맥주 한 잔. 캬.
적당히 고소하고 탄산이 심하지 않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라면이랑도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굉장히 고소하고요. 느끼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느끼하네요. 맥주랑도 잘 어울립니다. 여기에 이 만두, 교자까지 조화가 너무 훌륭합니다. 맥주랑도 궁합이 정말 잘 맞아요. 완전 진짜 행복합니다. 이 라면과 맥주의 조화가 너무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진짜. 훌륭해요. Game over. 다 먹었습니다. 점심 식사 와서 아사히 작은 거 시켰습니다. 점심 식사로 하러 왔는데 이 덮밥이랑 된장국, 삼겹살구이, 그리고 이 생맥주랑 함께합니다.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어제 너무 11시간 자가지고. 둘째 날이고요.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무슨 꼬치집에 가고 있어요. 꼬치집이 왔는데 완전 닭인가 이거? 이게 생맥주입니다. 이렇게 차가운 잔에 먹는 건 처음인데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내장인가? 닭 내장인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구수하고 달짝지근하면서 살짝 짭조름합니다. 맥주랑 정말 잘 어울리는 맛이. 이거는 닭인 것 같은데 이 에그 소스, 달걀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분위기 되게 괜찮고 로컬 맛집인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맥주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혼자 와서 먹기가 너무 아까울 정도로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꼬치랑 맥주의 조화가 끝내주네요. 이 닭이 진짜 훌륭합니다. 이 닭이 맥주랑 조화가 너무 끝내줘요, 진짜. 와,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스테이크를 시켰는데요. 지금 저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스테이크 간을 해주고 있어요. 마음의 안정을 찾는 소리입니다. 마지막 메뉴로 스테이크를 시켰습니다. 와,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 소금이랑 와사비랑 먹으래요. 비주얼이 죽입니다. 비주얼 킹이네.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 상추를 이렇게 주길래 이렇게 한번 싸먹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상추에 싸먹는 것도 되게 맛있네요. 역시 한국인은 상추에 고기를 먹어야 된다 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먹고 닭모듬, 스테이크, 야채 모듬, 나마비루, 생맥주 한 잔에서 3,720엔 나왔습니다. 37,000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밤이 깊었습니다. 이번에는 꼬치를 잘 먹었고요. 아, 꼬치가 아니라 구이구나. 구이를 잘 먹었고요. 그 튀김, 덴뿌라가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자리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여기 왔고요. 이름은 덴뿌라 히라오라는 곳입니다. 들어왔고요. 여기 한글 메뉴가 좀 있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코노미 세트가 제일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기린 생맥주 기계예요. <clears throat> 병맥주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생맥주 기계에서 여기 장에서 생맥주를 따라줍니다. 드디어 기린 맥주를 먹습니다. 여기서 줄곧 아사히만 먹었는데 드디어 기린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거랑 비슷하네요. 되게 신선하고 상쾌합니다. 튀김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뭐지? 고구마 같은데? 아, 새우. 이거는 오징어 젓갈인가? 되게 신기하네. 튀김을 계속 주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튀김 먹고 맥주 마시고, 아, 조합이 훌륭합니다. 아주. 네, 숙소에 들어왔고요. 이걸 사왔습니다. 굉장히 조그만 기린 맥주이고요.
이거는 선토리에서 나온 리치몰트 맥주입니다. 간에 기불 담가겠네요. 네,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뭘 먹을까요? 맥주 또 먹을까요? 가보시죠. 지금은 하카타에 있는 이치란 라멘 본점을 가는 길이고요. 여기 프리미엄 몰츠 광고를 또 하고 있네요. 여기 이치란 라멘 본점에 왔고요. 벌써부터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 11시 조금 넘었는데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승리가 운영하는 라면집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한글 메뉴도 있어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면발 굵기, 토핑 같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치란 라면에서 맥주를 시켰는데 여긴 아사히를 주네요. 아사히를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후쿠오카는. 라면이 나왔고요. 맥주랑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적당히 매운맛 토핑을 했더니 딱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우리나라 사람 입맛이 잘 안 맞을 수도 있는데 토핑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라면이 살짝 칼칼한데 맥주랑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이 아사히 맥주. 라면과의 조화가 훌륭합니다.
예쁘다.
おすすめは、何しましょう。
はい。
チーズ。
チーズ。
チーズ、チーズ好きですか？チーズ。これはシーフードがトッピングされてます。
あー、はい。
シーフード。で、こちらは、何もトッピングされてない。
あ、あ、オリジナル。
うん。
あ、はい。
基本的にはこれも美味しいです。
바로 안 나올 것 같지?
야, 이거는 이게 이름이 이게 야끼소바야?
이게 야키소바. 스페셜 야키소바. 아, 스페셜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끼?
스페셜 오코노미야키.
야,
치즈가 들어간 거라 그랬어.
김이 장난이 아닌데? 이게 야끼소바야?
음, 진짜 야키소바.
와, 비주얼 죽입니다잉.
그냥 먹어보게. 어, 맛있다.
마지막 쇼핑으로 이 녀석들 10개를 샀습니다. 거의 2만원 돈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귀국 전 마지막 맥주고요. 여긴 후쿠오카 공항의 라면집입니다. 기린을 마시고 집에 갈 거예요. 확실히 공항이 비싸긴 비싸네요, 다른 데보다. 일본에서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가라아게 치킨, 라멘, 그다음에 기린 이치반 맥주. 행복합니다. 적당히 고소하니 아주 깊이가 있고요. 이 치킨 냄새가 많이 나는 라면입니다. 맥주와의 조화도 훌륭하고요.
제가 여기 있으면서 이 가라아게를 못 먹었는데 떠나기 전에 공항에서 먹게 되네요. 정말 크고 아름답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이 맥주와 라멘의 조화가 너무 훌륭해요. 한국 가서 생각날 것 같은 맛입니다. 끝내줍니다. 끝내줘.